여호수아서 일 장 십 절에서 십팔 절 말씀까지입니다. 제가 봉독해 올리겠습니다. 십 절입니다. 이에 여호수아가 그 백성의 관리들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진중에 두루 다니며 그 백성에게 명령하여 이르기를 양식을 준비하라. 사흘 안에 너희가 이 요단을 건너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주사 차지하게 하시는 땅을 차지하기 위하여 들어갈 것임이니라 하라. 여호수아가 또 르우벤 지파와 갓 지파와 므낫세 반 지파에게 말하여 이르되 여호와의 종 모세가 너희에게 명령하여 이르기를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안식을 주시며 이 땅을 너희에게 주시리라 하였나니 너희는 그 말을 기억하라. 너희 처자와 가축은 모세가 너희에게 준 요단 이쪽 땅에 머무르려니와 너희의 모든 용사들은 무장하고 너희의 형제보다 앞서 건너가서 그들을 돕되 여호와께서 너희를 안식하게 하신 것 같이 너희의 형제도 안식하며 그들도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주시는 그 땅을 차지하기까지 하라. 그리고 너희는 너희의 소유지 곧 여호와의 종 모세가 너희에게 준 요단 이쪽 해 돋는 곳으로 돌아와서 그것을 차지할지니라. 그들이 여호수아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당신이 우리에게 명령하신 것은 우리가 다 행할 것이요 당신이 우리를 보내신 곳에는 우리가 가리이다. 우리는 범사에 모세에게 순종한 것 같이 당신에게 순종하려니와 오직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모세와 함께 계시던 것 같이 당신과 함께 계시기를 원하나이다. 누구든지 당신의 명령을 거역하며 당신의 말씀을 순종하지 아니하는 자는 죽임을 당하리니 오직 강하고 담대하소서. 아멘. 오늘 본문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요단을 건너기 전에 내려진 여호수아의 명령과 그 명령에 반응하는 백성들의 모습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호수아의 명령과 이 백성들의 반응은 요단 서편에서 펼쳐질 새로운 시대를 향한 아름다운 모습이었다라는 사실을 우리는 본문을 통해서 볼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의 구조들을 잠깐 살펴보면 십 절에서 십오 절까지 여호수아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내린 명령을 기록하고 있고, 그리고 십육 절에서부터 십팔 절까지는 바로 그 여호수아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내린 이 명령에 대한 이스라엘 백성들의 반응이 나타나고 있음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우리는 본문에서 기록하고 있는 이 명령이 영적인 연결고리를 가지고 있다라는 사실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구절을 보면 하나님이 여호수아에게 명령합니다. 내가 네게 명한 것이 아니냐? 강하고 담대하라. 두려워하지 말며 놀라지 말라. 네가 어디로 가든지 네 하나님 여호와가 너와 함께 하느니라 하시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그뿐 아니라 십 절과 십일 절을 보면 여호수아가 지도자들, 관리들에게 명령하고 있습니다. 이에 여호수아가 그 백성의 관리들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진중에 두루 다니며 그 백성에게 명령하여 이르기를 양식을 준비하라. 사흘 안에 너희가 이 요단을 건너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주사 차지하게 하시는 땅을 차지하기 위하여 들어갈 것임이라 라고 말씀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십일 절에서는 명령을 받은 지도자들이 실제적으로 백성들에게 찾아가 그 명령을 전하고 있는 모습을 우리는 볼 수 있다는 거죠. 이것은 바로 하나님의 명령 아래에 세워지는 영적인 지도 체계를 말하고 있음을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여호수아를 통하여 말씀하셨고 그 여호수아는 지도자에게 말했고 또 지도자들은 백성들에게 하나님 뜻을 전하고 있는 모습을 본문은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다는 거죠. 그러므로 여호수아의 말은 하나님의 말씀이었고 그리고 그들은 그 명령에 순종해야 했다는 사실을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호수아의 말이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것이 아니라 바로 이만큼 지도자의 말은 영적인 권위를 가지고 있다는 말이라는 사실을 우리가 기억하기를 원합니다. 오늘 우리는 여호수아의 명령과 그 명령을 받은 백성들의 반응을 우리가 살펴보고 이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의 모습 속에서 바로 신앙의 도전과 결단이 있는 귀한 시간들이 되어지기를 주님으로 소망합니다. 오늘 본문을 보면 여호수아가 백성들에게 한 명령은 바로 첫 번째로 약속을 기억하고 지켜야 한다는 것이었다는 거죠. 여호수아는 가나안 땅을 정복하기 위해 요단강을 건너기 전에 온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준비를 시킨 후에 요단 동편에서 이미 땅을 분배받은 르우벤 지파와 갓 지파와 므낫세 반지파의 사람들을 불러 말을 합니다. 십삼 절을 보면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안식을 주시며 이 땅에 너희에게 주시리라 하였나니 너희는 그 말을 기억하라 라고 말씀합니다. 이 말은 바로 이 그 말이라는 말을 핫다바르라는 단어를 사용해서 요단강 동편의 땅을 줄 것이니 가나안 족속과 전쟁에 있어서 너희들이 먼저 선봉에 서서 싸울 것을 말씀하고 있는 신명기 삼 장 십팔 절에 말씀하고 있다는 거죠. 신명기 삼 장 십팔 절의 말씀을 보면 그때 내가 너희에게 명령하여 이르기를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 땅을 너희에게 주어 기업이 되게 하셨은즉 너희의 군인들은 무장하고 너희의 형제 이스라엘 자손의 선봉이 되어 건너가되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결국 그 말을 기억하라. 그 말은 바로 신명기 삼 장 십팔 절을 통해서 말씀하고 있는, 그러니까 두 지파와 반지파의 사람들에게 이 가나안 정복 전쟁에서 선봉에 설 것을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결국 이 두 지파와 반지파의 사람들은 민수기 삼십이 장 십육 절과 십구 절을 통하여 모세 앞에 그 말씀에 대한 약속을 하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여호수아는 그 약속을 두 지파와 반지파가 분명히 기억하고 있기를 원하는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다는 거예요. 십삼 절에 너희는 그 말을 기억하라. 이 기억하라라는 말은 자코르라는 단어를 사용하는데 이 말은 자카르라는 단어, 그러니까 표시를 해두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 말의 뜻은 잊고 있다가 어느 날 갑자기 문득 생각나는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지 않다는 거예요. 이 말은 잊지 않고 기억하기 위해서 표시를 해두고 있는 것처럼 그 마음속에 언제나 새겨두고 있는 상태를 가리키고 있다는 거죠. 표시해두고 꺼내어 확인하고 또 확인해야 된다는 사실을 여호수아는 두 지파와 반지파의 사람들에게 말하고 있다는 거예요. 다시 말하면 그 약속을 지키기 위해, 너희들이 모세와 약속했던 그 약속을 지키기 위해 행동의 의지를 늘 마음에 두고 있으라는 사실을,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들은요, 우리가 한 약속을 기억하고 늘 지키기 위해 최선을 다하는 모습, 본을 보이는 모습을 가지고 있어야 한다는 거예요. 하나님과 했던 약속, 하나님 이 문제 해결해 주시면 제가 주일 성수 하나님의 일에 하나님의 교회를 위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라고 기도합니다. 그러나 우리는 그것들을 잊어버릴 때가 있습니다. 도움을 받을 때는 간절함이 있지만 도움을 받고 나서 그 시간들이 지나면 우리는 어떻게 합니까? 잊어버리지 않습니다. 망각하지 않습니다. 어쩌면 기억하려고 하지도 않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먼저 약속할 것과 하지 말 것을 우리는 분명히 해야 한다는 거죠. 일시적인 어떤 분위기와 감정으로 약속해놓고 나중에는 그것을 지키지 못한 경우들을 우리는 종종 보게 되지 않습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약속하고 지키지 않는 것, 이것은 다른 사람뿐만 아니라 자기 스스로를 기만하는 죄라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러하기에 우리가 하나님과 성도와 이웃과 다른 사람들과의 약속한 것들이 있다면 우리는 이 시간 이후에 최선을 다하여 지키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두 번째로 여호수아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명령했던 것은 바로 도와야 한다는 거예요. 도와야 한다. 십사 절의 말씀을 보면 너희의 처자와 가축은 모세가 너희에게 준 요단 이편의 땅에 머무려니와 너희의 모든 용사들은 무장하고 너희의 형제보다 앞서 건너가서 그들을 돕되 라고 말씀합니다.
여호수아는 르우벤 지파와 갓 지파와 그리고 므낫세 반지파를 불러 모았습니다. 이 두 지파와 반지파는 이미 다른 지파에 비하면 특권을 부여받았습니다. 그들은 정복한 요단 동편의 땅을 다른 지파들보다 앞서 분배받았습니다. 그 땅에서 자신들은 성읍을 건축하고 그리고 가축들을 위한 시설들을 마련해 놓고 살고자 했습니다. 아홉 지파와 므낫세 반지파의 사정은 그 지파들의 문제였습니다. 두 지파와 반지파는 더 이상 전쟁할 필요가 없었습니다. 그들은 요단 동편에 그대로 살면 됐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서 보면 여호수아는 이 사람들을 불러 모아 함께 전쟁하러 나가자고 말합니다. 그들은 그것도 앞서 건너가서 그들을 도우라는 명령을 받았습니다. 그들은 이미 요단 동편에 자리를 잡았고 그곳에서 잘 살면 되는 사람들이었다는 거죠. 그런 상황 속에서 그들이 왜 남을 위한 전쟁을 해야 했을까요? 그것은 바로 여기에 답이 있습니다. 십오 절 보면 여호와께서 너희를 안식하게 하신 것 같이 너희 형제도 안식하며 그들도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주시는 그 땅을 차지하기까지 하라. 그리고 너희는 너희의 소유지 곧 여호와의 종 모세가 너희에게 준 요단 이편 해돋는 곳으로 돌아와서 그것을 차지할지니라. 이 말은 바로 너의 형제가 안식할 수 있을 때에 너희도 안식할 수 있고 너희의 형제가 땅을 얻을 때에 너희는 비로소 너희의 땅으로 돌아갈 것이다 라는 말입니다. 여기에서 여호수아가 두 지파와 반지파에게 강력하게 권고하는 말은 바로 공동체 의식을 가져라는 거예요. 십오 절을 보십시오. 여호수아의 권고 중에 너희의 형제, 너희의 하나님이란 말로 기록하고 있다는 거예요. 이것은 두 지파와 반지파와 나머지 아홉 지파와 반지파는 모두 하나님의 백성이요 하나님의 형제임을 강조하고 있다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해야 한다는 거예요. 여호수아는 두 지파와 반지파의 안식이 마땅히 나머지 아홉 지파와 반지파의 안식이 되기를 바라고 있었다는 거죠. 그리고 아홉 지파와 반지파의 전쟁이 두 지파와 반지파의 전쟁이 되어야 함을 여호수아는 강조하고 있다는 거예요. 이와 같은 공동체 의식은 오늘날 교회가 반드시 이루어 나갈, 이어나가야 될 필수적인 요소라는 사실을 우리는 분명히 기억하기를 원합니다. 그러하기에 우리가 기쁨을 함께 나누고 고통에도 함께 동참하는 모습들이 우리 가운데 있어야 될 줄 믿습니다. 우리가 보통 게임을 하다 보면 이 게임을 하다가 벌칙에 걸리면 뭐라고 얘기하냐면 나만 아니면 돼 이렇게 아싸 이러잖아요. 성도 여러분, 이런 말은 농담으로도 하지 말아야 한다. 실패와 좌절 속에 빠진 형제를 외면하고 자신만의 안정과 안식을 추구한다면 그 사람은 바로 공동체 의식을 상실한 자이고 공동체 안에서 자격이 없는 자들이라는 거예요. 에베소서 이 장 십구 절을 보면 그러므로 이제부터는 너희는 외인도 아니요 나그네도 아니요 오직 성도들과 동일한 시민이요 하나님의 권속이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권속이란 말, 이 권속이란 말은 하나님의 가족이란 말인데 이 말은 바로 우리가 한 상에서 밥을 먹는 공동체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한마디로 말하면 식구입니다. 그들은 공동체 의식을 가지고 있었고 여호수아의 명령에 다른 지파를 도왔다라는 사실을 성경은 우리에게 증거하고 있습니다. 그들이 어떻게 도왔는지를 우리가 알 수 있는데요. 민수기 이십육 장을 보면 두 지파와 반지파는 이십 세 이상으로 구성되어 있는 용사들이 십일만 명이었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호수아 사 장 십삼 절을 보면 칠만 명은 요단강 동편에 머물러서 가족과 가축을 보호하기 위해 남아 있었고, 그리고 십일만 명은 아홉 지파와 반지파와 함께 그 전쟁에 참여하고 있다는 사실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뿐 아니라 모세와 약속했던 그 전쟁에서 선봉을 서서 잘 싸웠고 공식적인 가나안 전쟁이 종식되고 난 후에 비로소 그들은 그들의 안식처로 돌아갔다라고 기록하고 있는 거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믿는 자들은 하나님을 아버지로 부르고 있지 않습니까? 이것은 바로 우리 모두가 그리스도 안에서 한 형제요 자매라는 사실을 우리에게 확증해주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므로 우리는 이 공동체 의식을 가지고 서로 돕고 위로하고 기도하고 권면하고 함께하는 은혜의 시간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세 번째로 여호수아의 명령에 대한 이스라엘 백성들의 반응을 기록하고 있는데 우리가 다 행하며 가겠다라고 말합니다. 십육 절 보면 당신이 우리에게 명령하신 것은 우리가 다 행할 것이요 당신이 우리를 보내시는 곳에 우리가 가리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르우벤 지파와 갓지파와 그리고 므낫세 반지파는 이런 여호수아의 명령에 순종하기로 결심하고 있습니다. 이 말은 바로 여호수아가 명령하는 것은 무엇이나 어떤 것이나 내가 행할 것입니다. 우리가 행할 것이며 또한 보내시는 곳은 어디나 어느 곳이나 다 가겠습니다라는 그들의 고백이었다는 거예요. 이것은 참으로 아름다운 결단과 헌신이었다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뿐만 아니라 그들은요, 구체적으로 반응합니다. 십칠 절에 보면 우리는 범사에 모세에게 순종한 것 같이 당신에게 순종하려니와 라고 말씀합니다. 순종이라는 말은 말씀대로 따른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는데, 이 말의 더 깊은 의미는 전적으로 신뢰하고 존경하겠다라는 의미를 포함하고 있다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그러면서 그들은 십팔 절에서 누구든지 당신의 명령을 거역하며 무릇 당신의 말을 순종하지 아니하는 자는 죽임을 당하리니 오직 강하고 담대하소서라고 말씀합니다. 그들은 여호수아에게 절대적인 순종을 약속했고 충성을 약속했고 여호수아에게 지지와 사랑을 다짐하고 있다라는 거죠. 두 지파와 반지파는 이기주의를 극복하고 공존을 위한 헌신을 선택하고 있다는 사실을 본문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비록 자신들의 문제, 자신들의 문제는 바로 땅의 문제였고 안식의 문제였습니다. 그러니까 그들의 문제가 해결되었지만 그것을 내 자신의 문제로 생각하지 아니하고 공동체의 문제로 생각했기 때문에 내 자신의 문제가 해결되었지만, 땅의 문제와 안식의 문제가 해결되었지만 진정한 문제의 해결은 바로 공동체의 문제를 해결하는 데 있다는 사실을 그들은 알고 있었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영적 이기주의, 공동체 내 지체에 대한 이 무관심, 여러분, 사랑의 반대가 뭔지 아십니까? 질투, 시기? 사랑의 반대는 바로 무관심이라는 거예요. 교회 안에 팽배하고 있는 지체에 대한 이 무관심 때문에 신천지 같은 이단들이 저렇게 활성화되고 많아진다는 거죠. 오늘날 교회는요, 이런 사탄의 공격의 속수무책인 것처럼 보인다는 거죠. 영적 이기주의, 자기 은혜만 챙기기 위해 바쁘고 은혜를 나눌 줄 모르는 그런 교회들이 더욱더 많이 생겨난다는 안타까운 현실 가운데 있다는 거죠. 르우벤 지파, 갓지파, 므낫세 반지파가 여호수아의 명령에 우리가 다 행하며 우리가 가리이다 라고 고백한 것처럼 모든 믿음의 성도들이 이 지도자의 명령에 순종하고 실천하는 모습들이 우리 가운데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호수아의 명령과 그 명령에 대한 백성들의 반응에 대해서 말씀을 나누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명령했던 것은 오늘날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하나님은 말씀하고 계시다는 사실을 우리가 기억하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한 약속을 기억하기를 원합니다. 특별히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 속에서 약속했던 것들을 여러분 목숨을 걸고 그 약속을 지켜나가는 은혜가 우리 가운데 있기를 원합니다. 이웃과의 관계 속에서 나누었던 약속들, 우리 믿음의 공동체 안에서 나누었던 그 약속들을 우리가 지켜가며 잊어버리지 아니하고 목숨 걸고 그 약속들을 지켜가는 모습들, 반드시 지켜가는 모습들이 우리 가운데 있을 때에 우리가 거하는 곳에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고 그 공동체가 살아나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게 될 줄 믿습니다. 교회의 통일성은 바로 공동체의 의식을 회복하는 데 있다는 거예요. 몸된 지체들을 돕고 그들을 위해 기도하고 그들을 위해 권면하고 위로하고 함께 안아주는 모습 속에서 공동체의 아름다운 일들을 세워나가는 놀라운 은혜가 있기를 원합니다. 마지막으로 지도자의 말에 순종하기를 간절히 간곡히 부탁을 드립니다. 말씀에 근거한 지도자의 말씀에 순복하고 순종하는 모습 가운데 있을 때에 그 인생이, 그의 영혼이 살아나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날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말씀을 기억하시고 한 주도 주님 안에서 승리하는 삶을 살아가는 성도들과 그리고 영상을 통하여 예배하는 모든 믿음의 지체들 가운데 있기를 주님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